안녕하세요. 요가팅 따라해볼까요 시간입니다. 어, 저번 어제 얘기 드린 것처럼 오늘은 조금 더 화려한 자세, 다리를 위로 뒤로 차올리는 포즈, standing bow pulling 포즈를 하게 되실 거예요. 어, 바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두 발을 모으실 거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 드린 대로 우리는 골반 안쪽과 갈비뼈 안쪽에 있는 근육을 몽땅 위로 끌어올리실 거세요. 하체 쪽에 머무르지 않도록 만드시고, 자, 오른손에 있는 부분 살짝 접으셔서 이렇게 오른팔 접으셔서 뒤로 발등을 감싸보세요. 자, 이때 허벅지와 무릎을 조금 밀착시키면서 이렇게 허벅지 엉덩이가 이렇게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바짝 허벅지 엉덩이 뒤쪽을 끌어올려 놓습니다. 자, 그대로 팔을 한번 위로 쭉 뻗어 올려보세요. 이렇게 척추 길게. 자, 그리고서는 허벅지, 엉덩이 모두 다 hip up 느낌 만들어내시고, 자, 어떻게 하면 무릎 뒤쪽이랑 허벅지, 엉덩이 뒤쪽을 더 매끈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 계속 무릎 뒤쪽, 허벅지, 엉덩이 뒤쪽 계속해서 hip up, hip up, hip up, hip up 시켜내세요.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시면 돼요. 음, 좀 얼굴이 토마토가 됐나요? <laughs> 괜찮네요. 네, 계속해서 이렇게 하체 쪽에 있는 부분 앞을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는 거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이 포즈 하는 건 대부분 어, 다리를 이렇게 딱 다리를 많이 이렇게 넓히려고 하는 건가요? 그냥 사람들이 말하는 다리 찢는 포즈? 어, 그렇게 볼 수도 있으세요. 그렇다면 다리를 왜 이렇게 열어내고요? 계속 이렇게 활짝활짝 펼치려고 할까요? 어, 펼치면 펼칠수록 여기 허벅지랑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근육 위로 끌어올리실 수가 있게 되시는 거세요. 그래서 얘를 계속 그냥 발로 이렇게 차면 어떻게 될까요? 발로 뒷면 차면 찰수록 중심이 안 잡히고 앞쪽으로 힘이 모자라게 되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다리를 뒤로 이렇게 접어서 뻗으면 뻗을수록 hip up, hip up, hip up, hip up 느낌으로 계속 엉덩이 아래쪽, 허벅지, 엉덩이 쪽 계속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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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끌어올려주는 느낌으로 만들어내시는 거세요. 자, 그래서 이 standing bow pulling 포즈는 왜 김연아 선수가 이렇게 스케이팅 할 때 다리를 뒤로 잡아서 올리거나 또는 발레리나들이 할 때 이렇게 다리를 올리게 되죠. 대부분 이 포즈를 해보고 싶어 하세요. 그러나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하나의 제가 음, 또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를 뒤로 차 올린다 라고 하면 이 포즈에서 가장 이제 집중하게 되시는 게 뭐냐면 다리를 많이 들어 올리고 싶다. 음, 그리고 한 다리로 나는 중심을 꼭 잡아야 된다. 이런 압박감이 있게 되실 거예요. 오히려 그렇지 않으세요. 자, 우리는 여기 척추를 늘리는 방식이고요. 척추를 늘리려면 여기 아래쪽에 홀더가 있어야 돼요. 어떤 여기 끈을 이렇게 묶어서 어딘가 홀더를 딱 걸고 그리고 나서 잡아당겨야 자신 있게 당기실 수가 있게 되시겠죠. 근데 홀더가 약하고 어, 걸어져 있는 곳이 어, 약하니까 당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게 되세요. 그래서 다리를 뒤로 이렇게 접으셨을 때 허벅지, 엉덩이가 어, 홀더를 딱 만들어주세요. 아랫배 부분에 단단하게 홀더를 딱 만드시고 홀더가 그대로 있으니까 앞으로 살짝 뻗어주는 느낌을 적절하게 맞춰주시는 거지. 오히려 홀더가 뒤로 당기니까 상체가 앞으로 가려는 느낌보다는요, 오히려 앞으로 가려는 느낌보다 살짝 더 뒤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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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좀 더 뒤쪽에다가 맞춰주는 느낌 만들어내셔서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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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 수 있는 느낌을 만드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느낌을 정돈하셔서 반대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반대쪽 또 이렇게 한번 볼까요? 다리 모으시고 앞으로 너무 뻗으려고 하지 마시고 척추를 길게 늘려줄 수 있도록 만드시는 거세요. 자, 다리 있는 부분 뒤로 접습니다. 엉덩이 아래쪽 내려가지 않도록 허벅지 엉덩이도 살짝 끌어올리세요. 자, 계속해서 hip up, hip up, hip up. 어떻게 하면 무릎, 허벅지, 엉덩이 쪽 위로 끌어서 엉덩이 뒤쪽 hip up 시킬 수 있을까? 옆구리 라인 조금 더 매끈하게 만들 수 있을까? 팔 한번 위쪽으로 쭉 뻗어 올리세요. 자, 허벅지한테 이제 hip up. 계속해서 hip up 시켜놓습니다. 어떻게 하면 무릎, 뒤쪽, 허벅지, 엉덩이 뒤쪽 계속 hip up, hip up. 살짝 느낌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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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밀어 올려서 허벅지, 엉덩이 뒤쪽으로 밀어 올리세요. 이렇게. 네, 많이 올려야 합니다. 계속 탄력적으로 끌어올려 주셔야 됩니다. 자, 리프팅 해주셔야 되겠죠. 음, 이제 오늘 금요일 밤이고요. 내일 토요일 주말 잘 맞이하시고요. 어, 내일도 찍어야 되겠죠. 주말 쉬면 안 되겠죠? 어, 네. <laughs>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매일매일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